<laughs> 반가워요 여러분. 댓글에 이런 귀여운 내용들 많아요. 언니 소개해주신 옷들이 너무 예쁘지만 학생들인 저희들은 너무 부담스러워요. 어, 우리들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옷들도 좀 많이 소개해주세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한 여름 룩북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가격 합리적이고 스타일 좋은 아이템들로. 올 봄, 여름에 꼭 있었으면 하는 아이템 중에 이런 오버핏 아우터형 셔츠, 그리고 그것의 컬러를 딱 하나만 고르라고 하면 바로 이 블루 계열이에요. 데님이랑 입었을 때 진진 느낌도 나면서 그냥 편안하게 코디하기 좋은 진짜 키 아이템이야. 사사사사사. 뭔가 시원한 소리 들리지 않아요? 코튼 폴리 원단으로 되어 있는데 착용했을 때 냉감이라고 해야 되나? 시원한 느낌이 있고 핏 자체가 지금 제가 라지 사이즈를 입은 것도 있지만 바람이 뭐 여기서 여기서 그냥 숭숭숭숭 들어올 것 같은 착용감이 좋습니다. 묻혀 들어가는 단추 컬러 요거 마음에 듦. 미니멀리즘한 느낌이 있고 그 미니멀리즘의 느낌이 그대로 살아서 여기 포켓도 보면 히든처럼 되어 있지만 실제로 들어갈 수 있는 요렇게 참 디자인 예쁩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택으로 요렇게 딱 되어 있고 소재를 가까이서 보시면 뭔가 그 와샤 잡혀 있는 듯한 그 느낌 있잖아요. 이게 충분히 워싱이 돼 있고 좀 내추럴한 소재, 그리고 이렇게 한 채로 펴도 구김이 안 간다. 기본 디자인 자체가 오버형이고 소매 기장도 충분히 길어서 이런 거는 팔뚝 커버에도 너무 좋고 통기성이 굉장히 뛰어나니까 공기 잘 들어오고 빠지고 하니까 이런 부분들 너무 괜찮을 것 같아요. 여름에는 top 하나 입고 아우터용으로 입어도 되지만 그냥 단품으로 저처럼 이 정도 열어서 스트링 좋으면 이런 핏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다 풀었을 때는 진짜 그냥 아우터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거는 제가 다른 컬러로 다른 착장으로 보여드릴게요. 얇고 실루엣이 좀 자연스럽게 잡히는 그런 소재감이어서 쏙쏙 넣어 입으면 넣어 입는 대로 활용도가 좋다는 거. 옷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가벼운데 부자재 쓴 것들도 완전 가벼운 스타일들 썼거든요. 투명하고 뭔가 여기서도 좀 청량감이 느껴져. 그리고 셔츠의 컬러감이 살짝 grayish한 기운이 도는 블루 컬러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분위기 있고 감도 있는 느낌? 와이드 팬츠도 많을 테고 일자 바지도 많이 들고 있고 슬랙스도 참 많이 있잖아요. 이번 시즌에 그런 것들이 다 있다면 내가 딱 구비하면 좋을 아이템이 바로 이 카고 팬츠예요. 가성비도 너무 좋고 탐나는 스타일. 일단 소재감이 좋습니다. 입었을 때도 부드럽고 떨어지는 핏도 좋고, 이게 라퍼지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사랑받고 베스트셀러 아이템을 그냥 봄, 여름용으로 이렇게 린넨 혼방용으로 나온 아이템이거든요. 얘가 활용도가 좋은 게 일단 이 스트링을 좋아서 이렇게 그냥 조거팬츠 핏으로 이렇게도 입을 수 있는데 이거를 다 펴면 완전 와이드 핏 팬츠의 카고 팬츠가 돼요. 요렇게 핏이.
위에 허리 부분은 스트링으로 좋아서 이거는 조거의 디테일을 그대로 살리고 허리 부분이 조밀한 정도 괜찮고 스트링 퀄리티도 괜찮고 팁, 카고 포켓 디테일. 위에서는 납작하고 옆에서 살짝 볼륨이 있지만 이게 딱 접쳐 있어서 입었을 때 불룩하다 이 느낌이 안 들잖아요. 이게 요즘에 예쁜 스타일이에요. 제가 입은 사이즈 M 사이즈고 여유감 있는 바지 폭에 기장감 딱 좋은 정도? 제가 키가 백칠십이에요. 그 정도 감안하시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단품인데 이렇게 가디건이랑 컷오프 느낌으로 이렇게 연출해봤거든요. 어떻게 처리했냐고요? 자연스럽게 묶어서 늘어뜨리고 머리를 달아봤습니다. 이렇게 카고 팬츠를 입을 때 중성적이고 터프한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감안해서 feminine한 느낌의 가디건이라든지 그런 디테일이 있는 아이템들을 믹스하면 요즘 예쁜 것 같아요. 여름에 데일리로 너무너무 입기 좋은 스타일의 팬츠예요. 이 팬츠의 장점이 딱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말도 못하게 날씬해 보인다. 제 몸이 젓가락처럼 얇아 보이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저는 실제로 이 힙 둘레가 굉장히 이렇게 넓이가 있는 편이에요. 이 바지는 입으니까 뭔가 요즘 몸매 있잖아요. 얇게 떨어지는 그런 핏이 나오는 바지. 두 번째는 뭔가 봉제선이 최소화돼 있어서 입었을 때 착용감 좋아요. 그리고 가볍고 지퍼 그냥 페이크로만 이렇게 되어 있고, 보통 바지는 옆 절개 다 있잖아요. 이거 그거 없어요. 바지 봉제선이 여기 안으로 하나만 있고 여기는 없답니다. 세 번째 장점, 가격이 너무 좋다. 세일해서 이만 원대인데 가성비 아이템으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린넨의 터치감이 분명히 느껴지거든요. 구김이 린넨류들 치고는 진짜 안 가는 편. 그게 아마 폴리 레yon 이렇게 혼방이 많이 돼서 그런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있다가 보통 딱 펴면 막 우글우글 해야 되거든요. 근데 지금 이 부분 거의 주름 안 가죠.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이 데일리템으로 입기 좋겠다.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always you.
이건 너무너무 추천하고 싶은 아우터예요. 요즘에 여러분 야상형의 점퍼류들, 그리고 이렇게 핏이 크게 이렇게 툭 입는 요런 스타일들 요즘 하나 있으면 좋은 아이템이거든요. 핏이 굉장히 여유가 있는 요게 멋이 있어. 소매통 보이시죠? 제가 요렇게 했을 때 소매가 이렇게 떨어진 요 맛. 그래서 이게 소매 여유분 때문에 뒤에서 카울지는 요런 느낌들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 린넨 백이에요. 가성비라고 해야 될까? 이건 진짜 가성비 아이템이 맞거든요. 린넨 백인데 세일해서 이거 칠만 원대로 입을 수 있는 아우터예요. 이거는 우리 어린 여보라님들 포함 언니, 이모, 엄마 다 같이 입으면 예쁠 것 같은 그런 아이템이에요. 여러분 이런 린넨 아우터들은 큰 핏으로 여름에 입으면 더울 것 같아. 특히 블랙은 그런 생각 하시잖아요. 근데 얘는 원단이 일단 탱글탱글해. 몸에 절대 들어붙지 않는 터치감에서 오는 약간의 그 린넨 특유의 까슬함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있고 이게 탱글탱글한 느낌 때문에 보는 사람도 이게 막 좀 무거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없더라고요. 그리고 실루엣이 자연스럽게 몸을 그냥 타고 이렇게 흘러주는 이런 느낌들이 가벼운 느낌이 옷이 난다고 해야 되나? 이게 옷이 예쁜 게 스냅 채웠을 때 목 라인이 이렇게 넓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는 비즈 목걸이 이렇게 하나 했을 때 이런 느낌으로 입으면 목을 좀 길게 보여줘서 되게 매력 있는 친구예요. 그리고 어깨선 없이 드랍 숄더로 쭉 떨어지고 스트링으로 실루엣을 조일 수 있는 몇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허리선에서 살짝만 조아주면 여기 요렇게 실루엣 잡히고 앞쪽에 요렇게 실루엣 잡을 수 있는 스트링이 있고 뒤에서도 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줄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그냥 이렇게 툭 입고 싶지 않다 이랬을 때는 실루엣을 다 조아서 벌룬형으로 점퍼 스타일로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여러분 제가 입은 사이즈 라지 사이즈인데 체구 작으신 분들은 S부터 다양하게 있으니까 그냥 하나 있으면 너무너무 좋을 가성비 아이템이에요. 이거 가성비 아이템. 저는 지금 옷을 위아래 입고도 마치 옷을 아무것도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일단 바지에서 오는 자유로움. 어, 이 팬츠는 남녀 공용이고 제가 입은 사이즈는 S 사이즈예요. 여러분 이 tapered fit 완전 충분히 여유 있는 와이드 핏으로 굉장히 편안한 실루엣. 그리고 앞에 살짝 턱이 잡혀 있는데 이게 셔링과 턱과 뭔가 연결되면서 턱인 듯 셔링인 듯 그냥 편안한 느낌? 린넨의 내추럴한 터치감이 있는데 몸에 닿는 느낌들은 까슬하지 않고 부들부들한 느낌이 있어요. 굉장히 선택을 잘하신 것 같아요. 린넨 혼방류로 편하게 입을 바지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편합니다. 이거는 지금 안으로 스트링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사이즈 잡아서 이 정도로만 딱 실루엣 맞춰서 입어봤습니다. 이런 바지들이 앉았다 일어났는데 힙이랑 다리 부분에 너무 주름이 많이 가면 별로잖아요. 린넨류 치고는 정말 주름이 안 가는 편이거든요. 자연스러운 정도? 지금 신발은 뮬 슬리퍼형으로 신었고 이런 것들 궁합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발등을 살짝 덮어주면서 걸을 때 살짝 살짝 보이는 이런 느낌. 그리고 제가 그 아우터로 입은 거는 제가 그 블루 셔츠 보여드렸던 다른 컬러의 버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입으니까 이거는 반팔 야상 입은 것 같은 느낌? 굉장히 기장 길죠? 그리고 밑에는 스트링을 그냥 살짝만 조아서 아래로 그냥 살짝만 정리되는 느낌 정도로 이렇게 입어주면 이게 뭔가 큰 핏에서 오는 내 몸이 좀 연약해진 듯한 그런 느낌? 그리고 여러분 이런 거 입을 때 목도 이렇게 다 가려버리고 답답한 느낌으로 입으면 이 룩 전체의 매력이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안에는 조금 파임이 있는 옷을 입던지 아니면 배를 살짝 드러내주던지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름에 무조건 있어야 되는 바지, 화이트 팬츠 린넨으로 입고는 있지만 안 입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바지예요. 밴드로 이렇게 오밀조밀하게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요 앞에서 이렇게 잡아진 요 절개 때문에 실루엣이 진짜 이렇게 좁게 떨어지거든요. 옆에서 보잖아요. 뒷판에서부터 커브져서 내려오는 요 절개가 있어요. 이것 때문에 또 이 넓은 바지통이 넓어 보이지 않는다는 거. 그게 요점입니다, 여러분. 날씬해 보이는 화이트 와이드 팬츠. 디테일로만 이렇게 지퍼가 있을 것 같이 페이크로 되어 있고 허리는 이렇게 스트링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라지 사이즈에서 기장은 짧게 좀 되어 있는 샘플 바지거든요. 실제로 아마 라지 사이즈는 기장이 길 것 같고 보통의 여자분들은 S에서 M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큰 바지를 퉁 하고 입을 때는 상의는 크게 입어도 되는데 기장까지 너무 길면 이렇게 큰 덩어리로 보이니까 살짝 스킨 톤을 이용해서 조금 개방감을 줘봤어요. 그리고 이제 블랙 미니백 메고 이렇게 코디를 해봤는데 뭔가 대학생분들 이런 거 너무 상큼하고 시원하고 귀엽지 않나요? 청바지에 흰 티셔츠 약간 공식이잖아요. 대신 이제 이런 걸 입을 때는 가방에 좀 색맛을 준다든지 신발도 제가 꽃신으로 슬라이드 신었거든요. 상큼함을 올려주면서 기본이면서 예쁩니다. 단일 판매가 이게 오만 장이 넘었다고요. 누적 판매가. 기본 옥스포드 소재로 되어 있고 코튼이랑 폴리랑 혼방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폴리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들어갔는데 구김에서 좀 자유롭다는 거? 여유가 있는 핏인데 이게 S 사이즈거든요. 단추 두 칸 열고 그냥 요렇게만 하나 입어도 남자친구 옷 입은 것 같은 청순함? <laughs> 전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느낌은 예쁘다는 거. 셔츠들 여러분 한 두 칸 정도 열었을 때 이 목 라인 핏감 있잖아요. 요런 거 딱 보고 저는 고르거든요. 요거는 쉐입 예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 소매 기장 충분히 길어서 팔꿈치 정도까지는 오거든요. 요런 부분 마음에 들고 통기성도 좋고 시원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로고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정말 기본에 충실한 옥스포드 반팔 셔츠. 오늘 가성비 좋은 아이템들 굉장히 많았죠. 오늘 보여드렸던 아이템들 중에 어, 난 이런 스타일이 진짜 마음에 든다 하는 거 댓글 남겨주시면 다섯 분 추첨해서 이 블루 셔츠 드릴 거예요. 많이 응모해주세요. 그리고 사월 이십팔일까지는 이렇게 가격이 좋은데 또 추가 십 퍼센트 할인 쿠폰이 있으니까 내 마음에 드는 거 있었으면 득템 찬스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전 갑니다. 안녕. 뿅.
Lately, everything's trembling. All my shelters are opening.